네, Film Maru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정입니다.
네, 저는 민지입니다.
음.
네, 저희가 이 크림 크리스피 도넛에서 해리포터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도넛을 사와봤습니다.
네, 해리포터. 네.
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기숙사별로 도넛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.
음, 이게 이렇게 들어야 되겠네. 이게 앞에, 어, 떨어졌어. 어, 어, 어! 얘 어디 갔어? 얘가 그- 그리핀도르죠? 아닌가요?
어, 그런 건가요?
네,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들어야겠네. 민, 민, 민지야, 설명 좀.
어, 이게 그, 그, 그리핀도랑, 아, 그리핀도르랑 후플푸프랑 레번클로랑 슬리데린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.
어. 슬리데린이 초록색이죠?
어, 어, 네, 뱀 모양.
그, 뱀 모양. 그 오소리는
아, 어, 예.
<laughs> 노란색 오소리.
그리고 노란색은 후플푸프 도넛이에요.
후, 후,
네, 그리고 파란색이 레번클로 도넛.
파란색이 레버클로돈,
그리고 마지막이 그리핀도르 도넛.
그리핀도르.
이게
나머, 네. 나머지 위에는 두 개는 그냥 일반이죠.
네, 일반 네, 글레이즈 도넛.
그래도 도넛. 이렇게, 이렇게 보여드려서 되겠네.
네, 이름이 굉장히 복잡해요.
<clears throat> 해리포터. <clears throat> 해리포터 어떤 시, 시리즈가 가장 재밌었나요?
좀 많이는 잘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띄엄띄엄 봐서.
아, 띄엄띄엄 봐서,
네, 좀 그 뭐지? 해리포터가 위험에 처할 때 있잖아요. 그, 그 어떤 어,
뭐, 아,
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위험에 처해가지고 뭐 제한 시간까지 기숙사에 돌아와야 되는데 그, 아, 그, 안, 못 도, 간신히 돌아오는 아무튼 뭐가 있어요.
어, 뭐가, 음, 저도 잘 기억이 나진 않아요. 네, 그럼 뭐부터, 그래도 해리포터니까 그리핀도르부터 볼까요?
어, 그래, 그리핀도르.
네, 그리핀도르가 어차피 잘 깨지는 애기 때문에, 얘는 안에 뭐가 들어가 있죠? 아이고, 내가 이게 떨어져서 어쩔 수 없어요.
이게, 이게 겉에 묻은 게 로투스고요.
네.
이 안에는 아마 초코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.
음, 일단은 얘는 초콜릿이고요.
아니면 그냥 글레이즈 도넛에다가 그냥 초콜릿 입히고 로투스만 했을 수도 있어요.
이걸 반을 어떻게 잘라?
와, 근데 이거 뭔가 이 문양이 람보르기니 같아요.
아, 어, 그, 어, 후조 아니, 아니, 아무튼. 그냥 가를게요.
네.
아, 이, 이렇게밖에 안 갈라지는데?
어.
어, 저 손 닦았어요. <laughs> 다 떨어지긴 하는데, 이, 네, 약간 단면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
좀 맛만 봐보니까요. 어, 안에 약간 땅, 땅콩잼 같은 그런 게 있어요.
땅콩잼? 네, 약간 이런 느낌. 아, 이게 앉아서도, 아, 네, 아무튼 깨끗하게 먹고 싶었는데. 일단 맛을 볼까요?
네?
어, 어, 다, 그, 다 있는 거지? 이것도 있지?
응, 응.
어. 휴지를 좀 가져오고 있었어. 음, 맛있네.
음, 맛있어.
<clears throat> 맛있는 맛인데, 그냥? <laughs> 평가를. 좀 더 먹을 거야? 난 뭐?
네. 저는 이 초코우유랑 같이 먹을게요.
네.
달달이 달달이 좋아하고.
음, 자자, 이거. 저는 그렇게. <clears throat> 어때요?
어, 좀 맛있어서 개인적으로. 또 콜라보로 하면은 약간 맛이 없는 것도 하나쯤은 있을 텐데 일단은 괜찮아요.
음,
맛있어요.
저는 딱히 그렇게 특별하지 않았던 것 같은? <clears throat> 네. <clears throat> 다음은 어떤 색으로?
저는 이게 슬리데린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약간 겉에 있는 게 흑임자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뭔지는 모르겠어요.
음, 네. 네. 아마 흑임자라고는 설명이 돼 있을 것 같긴 해요. 딱 봐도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습니다.
네. 이거 약간 디자인이 좀 별로긴 한데.
그럼 얘는 일단은 떼어내겠습니다.
네.
아, 그, 아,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. 민지는 픽이 괜찮다.
어, 네.
얘 픽.
네.
네, 나 아직 안 먹었으니까. 좀, 어디로 가나 보자.
응, 응.
이면 민지가 잘라줄래?
어.
음. 어, 잘 자르네? 도넛, 아, 도넛 형태여서 그런구나. 음. 초록색이 강하긴 하다. 색깔이 이쁘긴 하네요, 진짜.
일단 이건 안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글레이즈 도넛에다가 올린 것 같아요.
음. 네. 그냥 일반 이렇게.
푸잉크인 거, 아, 흑임자다. 아씨.
음. 초콜릿하고 흑임자 두 개 섞은.
이게 흑임자를 싫어하면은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슬리데린.
슬리데린은 딱 이게 들어가가지고 흑임자가 좀 특색이 있어가지고 저는 좀 좋- 좋은 느낌?
음.
맛있고. 초코하고 은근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아닌가?
좀, 좀, 좀 너무 흑임자 맛이 나가지고.
좀 호불호가 갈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
음.
어.
다음은, 어,
다음은 이 후플푸프 버거.
음.
노란 색깔. 이거.
아, 너무, <laughs> 나 가까이서 보여주려고.
아,
네. <clears throat> 호프로플?
후플푸프.
푸푸푸푸. 푸푸풀? 아, 이거 안 되구나. 푸푸풀은 안 되지. 잠깐만. <laughs>
후플푸프.
어! 어!
아,
아!
실패했어, 자리.
어. 네, 이렇게 붙이면은,
음. 아, 근데 빵꾸가 되게. 뭐, 이거는 뭐 그냥.
느낌, 느낌이 약간 반반 똑같이 붙여다 만족해 하는 스타일 아닐까?
그래서,
음, 자, 잘라주시죠. <clears throat>
뭐, 뭐가 들었지? 오, 슈크림이다, 이거.
슈크림이야?
응.
어, 그러면 진짜 반반으로 딱 되려나?
와, 이거, 제가 좋아하는 거 슈크림인데, 이거.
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운데 슈크림 들어가 있고.
응.
약간, 음, 약간 도넛처럼 만들어 놓은 건가?
이렇게 초코 막이 이렇게. 어. 아, 어, 이거 맛이, 맛있을 수가 없네.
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. <laughs> 유행어. 음, 음.
음.
<clears throat> 네. <clears throat> 네.
네, 다 마지막은 어, 어, 맞아.
아니요, 이거, 이거, 맛평가 안 했어요. 맛평가. 네, 맛평가.
아, 근데 이게 슈크림인데 먹어보면 안에 바닐라빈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슈크림 크림 안에 그 좀 박힌 게 바닐라빈인데 그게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게 되게 맛있어요.
예전에 해, 그 행동에서도 바닐라빈 많,
응.
그때가 더 많았는데?
그렇긴 한데 그 이거 지금 이 먹은 세 개 중에 저는 이게 슈크림이 제일 맛있어요.
응. <clears throat> 아, 진짜로요?
응.
저는 제일, 아, 맞다.
음.
<clears throat> 슈크림 맛도 그렇게 세게 안 나는데?
어, 저 괜찮은데 저 좋았는데.
차라리 그리핀도르가 훨씬 낫는데?
오케이. 음.
아, 그래서 제, 그래서 저랑 안 맞는, 저랑 모자가 안 맞는 것처럼 얘가 깨진 거였어. 나랑은 안 맞는 느낌.
음. 전 이거 너무 좋았어요.
아, 얘 어떡하냐. 모습이. 네. 마지막은 뭐죠?
마지막은 레번클로입니다.
레몬크림?
레번클로.
레몬크로.
맞나요?
까마귀라는 거죠. 파란색 까마귀? 그래서 레몬크로.
음.
네. 색깔 예쁘게 생겼네.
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
얘 뭐 들어갔어요?
이거는 모르겠어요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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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잘 비벼야 돼.
이게 겉에는 약간 슈팅스타 같은 그런 것 같은데,
오, 이건 바로 떼지네. 아, 이건 맛있다. 살짝 먹어봤는데, 이거는,
어, 이건 그냥 글레이즈 같아요. 겉에 초콜릿만 돼 있는 글레이즈.
음, 아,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지금.
아, 근데 이건 초콜릿 진짜 얇아요. 아까 노랑이 두꺼웠는데
음. 네, 초콜릿이 되게 얇은, 약간 촛농 비슷한, 이렇게 보면 보이는구나. 되게 얇습니다. 음.
너무 색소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음.
뭔가 블루베리 맛이 살짝 나는데 도넛이랑은 저는 안 어울려요.
오늘 민지, 민지랑 너무 갈리는데, 지금. 난 맛있는데?
음.
무난한데? <clears throat> 블루베리 향 은근 많이 나고.
제가 블루베리 싫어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<clears throat> 근데 블루, 아, 그런가? 식감도 괜찮은데? 어, 지금, 저는 되게 맛있게 먹, 아, 그래서 안, 좀밖에 안, 안 먹은 거예요.
예.
저는 되게, 음, 조합 잘 맞은 느낌? 저는 이게 좀 두 번째로 제일 맛있는 느낌.
음.
생각해보면 도너츠로 돼 있는 것만 지금 내가 맛있다고 한 거 같지 않아요, 지금?
어, 그러네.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.
어, 안에 안 들어있는 걸 지금 맛있다고 한 거. 왜냐면 얘 흑임자도 안에 안 들어있는 거였잖아.
음, 음. 저는 안에 들어있는 게 맛있어요.
그럼 약간 취향 차이인가요? 도너츠의 취향 차이?
음, 그치. 맛 차이도 있- 있고, 약간.
음. 그리고 슈팅스타 약간 느낌 비슷한 건 맞긴 한 것 같아요. 그쵸?
네.
그렇습니다. 뭔가 좀 갈리긴 하지만 <clears throat> 그래도 <clears throat> 되게 해리포터랑 잘 만든 것 같아요. 박스도 우리 아까 거꾸로 들고 설명했니? 설마? <laughs> 이렇게 하지 않니 지금? <laughs> 아니, 문제가 여기 위에 있는데?
음, 근데,
나 박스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아닌데? 이게 아니잖아.
맞아.
어, 맞아. 이거, 이, 네, 이겁니다, 이거.
근데 이게 상자가 조금 더 마법 느낌 난 상자였으면 좋았을 텐데, 그냥 너무 패키지, 그냥 너무 설명만 해놓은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해.
응. 음. 음. 옆면에는 이제, 예, 황금, 뭐였지? 황금볼을 찾아라? 아무튼, 아, 얘 이름이 뭐였더라?
아,
퀴즈, 아, 대회 얘기가 있었는데. 아무튼.
좀 더 마법사스럽게 꾸밀 수도 있었을 텐데, 좀 단순한 느낌.
음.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렇게 되고. 그러네요. 뒤에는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. 그냥, 그냥, 그래요.
썸네일을 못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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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, 네, 마무리 좀 하죠. <clears throat>
어, 일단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. 한 번쯤은 그래도 콜라보를 했으니까.
네. <clears throat> 이게 기간이 언제까지죠?
시월 십육일까지인가 아마 시월 초까지일 거예요.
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네.
그래서 한 번쯤 먹어도 좋을 것 같긴 해. 아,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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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맛있긴 해.
도너츠 먹고 싶을
가격도 괜찮았잖아요.
네. 이거가 만, 여섯 개에 만 오천 원이었어.
그러니까요. <laughs> 커피를 많이 먹어서. <clears throat> 음.